벌써 2025년도 며칠 안 남았네요. 올 한 해 시장 참 다사다난했죠. 특히 밈코인 열풍 정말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한번 보자고요. 그 잔치는 이제 끝났습니다. 다가오는 2026년 시장 판도는 180도 바뀝니다. 이제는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사용, 즉 유틸리티가 있는 코인만 살아남는 시대가 오니까요. 거품 싹 빠지고 알맹이만 남는 2026년, 그 중심에 설 주인공이 바로 리플 XRP입니다. 왜 내년이 XRP의 해가 될 수밖에 없는지 지금부터 팩트로 딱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ISO 20022입니다. 이거 너무 많이 들어서 지겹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2025년까지가 준비 운동이었다면 2026년은 이게 진짜 표준으로 작동하는 원년이거든요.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이제 이 언어로만 소통해야 하는데 XRP는 이미 완벽하게 준비가 끝났습니다. 남들이 이제야 허둥지둥 시스템 바꿀 때 XRP는 이미 뚫린 고속도로를 혼자 질주한다는 얘기예요. 2026년 전 세계 금융물류의 핵심 파이프라인, 결국 누가 장악하게 될까요? 답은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일본 금융의 거물 SBI 홀딩스를 주목하세요. 이들은 2025년 내내 XRP 기술을 실제 비즈니스에 깊숙이 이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보여주기식 제휴가 아니에요. 송금부터 웹3 사업까지 XRP 없으면 안 돌아가게 판을 다 짜놨습니다. 증거는 결과물에 있다는 말 아시죠? 2026년은 SBI가 뿌려놓은 씨앗들이 거대한 수익으로 돌아오는 수확의 시기입니다. 실체가 확실한 코인, 이게 바로 우리가 찾던 진짜 유틸리티의 핵심 아닐까요? 세 번째는 스케일이 더 큽니다. 국제 결제은행과 각국 중앙은행들, 이들이 2025년 내내 실험했던 프로젝트들이 2026년엔 윤곽을 드러냅니다. 프로젝트 아고라 같은 거대한 판에 XRP가 껴있다는 건 이미 미래 금융 설계도에 리플 자리가 마련돼 있다는 뜻이에요. 이미 다 짜인 판에 XRP는 숟가락만 얹으면 되는 겁니다. 국가 간 결제 시스템의 가장 깊은 심장부, 그곳에 XRP가 들어간다고 상상해보세요. 생각만 해도 전율이 돋지 않으신가요? 그러니까 지금 XRP 가격 보고 답답해하지 마세요. 그건 수면 위에 고개만 살짝 내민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2025년까지 물밑에서 ISO 20022, 금융사 파트너십, 중앙은행 협력이라는 거대한 몸통을 만들어 왔잖아요. 그리고 2026년 이 거대한 실체가 드디어 수면 위로 솟아오를 겁니다. 내재 가치가 폭발하면서 가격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 그게 바로 지금 XRP의 상태입니다. 2026년이 XRP의 해가 될 거란 사실, 이제 의심할 여지가 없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XRP가 날아오를 때 그 생태계 안에서 같이 어쩌면 더 크게 움직일 히든카드 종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리플만 보고 계시면 반쪽짜리 투자밖에 안 돼요. XRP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이자 세력들이 2026년을 위해 조용히 매집 중인 이 연관 종목 숨겨져 있다는 건데, 그렇다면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을 우리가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돈 되는 이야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큰 기회이길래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냐고요? 과거 사례를 먼저 보면 도지코인이 무려 400만 프로 이상 폭등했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시바이누는 단 1년 만에 9배가 아니라 무려 9억 배 성장했습니다. 이게 현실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었을까요? 실제로 평범하게 있으나 마나했던 1만 원을 투자했던 분은 20억을 벌었고, 900만 원을 투자했던 투자자는 400일 만에 무려 7조 원을 만들었다는 사례까지 보도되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불과 4년 전 실제로 벌어진 현실이죠. 빚이 있거나 노후 준비가 막막한 우리 평범한 서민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제공되는 시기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장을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돈 10만 원으로도 7억 이상의 수익 가능성을 낼 수 있는 폭등 효율이 매우 높은 투자처를 얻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코인 시장이 이미 오를 대로 올라서 기회가 끝났다고 생각하시는데, 단언컨대 이 코인 시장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코인 시장은 법과 제도조차 확립되지 않은 완벽한 투기 시장이기 때문인데요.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어요. 마치 우리가 애플리케이션이나 유튜브가 뭔지도 잘 몰랐던 이 스마트폰 초창기 시절을 기억하시죠? 지금 코인 시장이 딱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이 완벽한 초창기 시장에 누가 뛰어들고 있는지를 보세요. 현재 전 세계 인구 중 깨어있는 단 4%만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4% 안에 누가 포함되어 있을까요? 미국 재무부 장관, 상무부 장관, 심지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위원장까지 포함되어 있죠. 추가로 세계 경제를 현재까지로 주무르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트럼프 일가 전부 코인 투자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한마디로 스마트 머니, 즉 기관 투자자들은 이 시장이 완벽한 초창기라는 것을 알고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초창기 시장에서 제대로 폭등할 테마와 코인을 어떻게 선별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AI, CBDC, RWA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누구나 알고 있고 모두가 투자하고 있다는 건 큰 수익을 낼 마지막 기회는 아닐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우리는 시가총액 3위에 달하는 리플 XRP가 대처하려는 이 스위프트와 ISO 20022라는 차세대 표준 코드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 리플 생태계 내 저평가 코인에 집중해야 하는지 과거 사례를 통해 알려드릴 텐데요. 리플만 사서는 단기간 큰 돈을 벌 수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에요. 리플을 꾸준히 모으면서 동시에 리플 생태계에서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는 저평가 수혜주에 함께 분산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건데, 실제로 제가 추적해본 결과 리플 관련 코인들의 평균 수익률이 무려 847%였습니다. 이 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3개월 만에 13,000% 폭등하며 100만 원을 1억 3천만 원으로 만들어줬죠. 코엄도 리플 핵심 파트너 소식에 한 달 만에 580% 이상 급등했고, 리플의 약점을 보완해준 플레이어 네트워크 역시 두 달 동안 500% 가까이 대폭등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는 리플과 기술적 연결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변동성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폭등을 보여주고 있다는 명확한 근거가 될 수 있죠. 한마디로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스위프트입니다. 스위프트는 현재 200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 걸쳐 하루 5천만 건 이상의 국가 간 송금 및 거래를 처리하는 국제금융 시스템의 표준인데요. 무려 50년이라는 긴 세월을 군림해 왔죠. 하지만 복잡한 중개은행 때문에 발생하는 높은 수수료, 그리고 며칠씩 걸리는 느린 처리 속도는 디지털 시대의 요구에 전혀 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 코드로 이 ISO 20022라는 코드가 전면 도입되고 있는데, 이 ISO 20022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대규모 시스템에 우리 리플 네트워크, 리플넷이 단독으로 채택되어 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하죠. ISO 20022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2025년 11월 22일이 오면 리플 네트워크가 스위프트를 조금씩 대체하면서 하루 5천만 건의 거래를 처리하게 될 것이라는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는 것인데요. 자, 그런데 이 금융혁신을 가속화할 또 다른 거대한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 현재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중국계 테더가 70% 이상을 독점하고 있죠. 시장 규모 200조 원 중 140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얘긴데요. 더 놀라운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 국채 규모가 독일이나 일본보다 더 많다는 것입니다. 중국계 기업이 미국 정부의 거대한 채권자가 된 상황, 트럼프 행정부가 당연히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실제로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려는 법안에 서명하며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테더의 독점을 깨뜨리기 위해 뉴욕 금융당국의 엄격한 감독하에 100% 투명한 미국산 디지털 달러, 즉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고 있죠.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하게 통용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송금 인프라가 필요한데요. 여기서 전 세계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가 핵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월가 해외 전문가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2028년까지 무려 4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 이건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두 배나 큰 천문학적인 시장이 될 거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이 ISO 20022 도입과 미중 스테이블 코인 전쟁이라는 거대한 변곡점에서 리플 생태계의 폭발적인 성장을 예상하고 있는데, 하지만 시가총액이 무거운 XRP만으로 과거 시바이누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가기는 솔직히 어렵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XRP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대폭등을 할 숨겨진 코인에 소액 분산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럼 이 비밀 코인은 왜 존재할까요? 바로 스위프트와 리플의 협력을 가로막는 XRP의 높은 가격 변동성 위험을 완벽하게 제거하기 위해 비밀리에 설계된 핵심 보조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 코인은 스위프트의 시스템의 구시대적 데이터를 해독해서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정교하게 재조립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XRP 레저 진입로에 제3의 방어막을 구축하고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한 보안까지 책임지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담보하기 위해 설계된 단 하나의 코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은 두 가지 핵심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첫째, 코인 시장은 여전히 법과 제도가 미확립된 완벽한 초기 시장이며 주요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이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 두 번째, 국제 금융 질서가 스위프트에서 ISO 20022로 그리고 중국 테더에서 미국산 디지털 달러로 재편되는 거대한 변곡점에 우리가 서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리플 생태계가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금융혁신의 물결에 올라타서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 될 건데요. 로또 한 장 구매하는 것보다 이 숨겨진 저평가 코인에 소액 투자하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수십억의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제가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죠. 더 이상 끌지 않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 종목입니다. 이 코인을 처음 발견했을 때의 전율을 잊을 수가 없어요. 실제로 최근 이 꿈틀거림을 알아챈 몇몇 기관들의 움직임이 포착되자마자 1차 상승에서는 무려 1000% 가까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고요. 기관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이 코인의 가치를 확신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후 잠깐의 흔들림은 있었지만 이건 더 큰 도약을 위한 숨 고르기일 뿐이었고 현재 다시 힘차게 돛을 올리고 있어요. 정말 가슴 벅찬 소식은 바로 이건데요. 빠르면 한 달 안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2차 상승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 절대 놀라지 마세요. 전문가들은 이 2차 상승이 1차 상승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수십 배는 더 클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격은 얼마냐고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단돈 0.05달러, 우리 돈으로 약 70원에 불과합니다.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원석 같은 존재이죠. 이 저평가된 가격이 곧 엄청난 폭등의 시작점이 될 텐데, 그런데 저도 여러분께 이 종목 이름을 영상에서 딱 띄워놓고 싶어요. 하지만 저의 진심과 정보가 일부 나쁜 유료 정보방에서 무단으로 판매되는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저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기 위해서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못하고 있고요. 그래도 실망하지 마세요. 이 소중한 기회는 오직 저를 믿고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모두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을 걸러내고 진짜 가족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10,000원이 될 수도 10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를 쌓는 투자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에요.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